당신 아들한테 절대 내 간 안 줄 거니까. 당신 나 버렸잖아.
그날 밤 지은오가 내 간은 절대 못 준다고 말한 바로 그 순간, 병원에서는 누군가가 적합 검사 원본과 출생 기록을 동시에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고성희는 지은오 앞에서 무너진 척 울었지만 정작 복도 문이 닫히자마자 눈물이 뚝 멈췄는데요. 고성희는 하이힐 굽을 한번 고쳐 딛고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짧게 말했어요. 다시 시작해. 감정으로는 안 돼. 이번엔 규칙대로. 그 말이 끝나자마자 지은오의 휴대폰에는 그녀가 맡아 진행 중이던 인테리어 프로젝트 관련 메시지가 연달아 터졌습니다. 계약 보류, 재단 내부 사정으로 무기한 연기, 추가 서류 제출 요구. 어제까지 멀쩡하던 일이 몇 분 만에 무너지기 시작했거든요. 지은오는 심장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어요. 본인 입으로 간이식 안 해준다는 말을 했지만 이렇게 빠르게 반격이 들어올 줄은 몰랐던 거죠. 지은오는 벽에 등을 기대면서도 스스로에게 계속 말했어요. 흔들리면 안 돼. 이번엔 내가 끌려가면 끝이야. 그때 지은오 곁에는 정순이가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딸의 얼굴을 한번 보고 고성희가 서 있던 방향을 다시 봤는데요. 정순이는 입술이 파르르 떨리면서도 끝내 울음을 삼키는 쪽을 택했어요. 왜냐면 정순이는 알고 있었거든요. 고성희가 딸을 늦게 찾았다고 말한 그 이야기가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요. 정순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지은호에게 말했어요. 은호야, 너 방금 너무 세게 말한 거 아니니? 지은호는 고개를 세게 저었습니다. 엄마, 세게가 아니야. 그 사람은 내가 착해 보이니까 착한 척 다가온 거야. 그리고 난 또 그걸 믿었고. 지은호는 말끝이 떨렸고요. 분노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또 속을 뻔했다는 자책이었어요. 엄마, 내가 바보 같지? 정순이는 당황해서 손을 내밀었다가 오히려 손을 걷어버렸습니다. 지은호가 그 손길조차 부담스러워 보였거든요. 그날 밤 지은호는 집에 돌아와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지은호의 머릿속엔 고성희, 고성희, 고성희만 계속 맴돌았는데요. 그때 문득 지은호는 낮에 꺼내 보였던 주민등록증 사본을 다시 꺼냈습니다. 종이 한 장이 어쩜 그렇게 무섭고 차가운지 지은호는 손가락 끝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지은호는 결심처럼 한 통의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대는 이지혁이었고요.
이지혁은 전화를 받자마자 평소처럼 담담하게 물었습니다. 지은오, 지금 목소리 괜찮아? 지은오는 숨부터 한번 고르고 말했어요. 오빠, 나 법적으로, 아니 그냥 현실적으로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좀 알려줘. 이지혁은 잠깐 말을 잃었습니다. 지은오가 도움을 요청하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었거든요. 이지혁은 이 대답이 지은오의 자존심을 건드릴까봐 단어 하나도 조심했어요. 일단 만나자. 혼자 버티지 말고. 다음 날 박성재는 회사 회의실에서 재단 프로젝트 보고를 받다가 이상한 공기를 느꼈습니다. 보고서 안에 지은오가 맡았던 인테리어 건이 딱 찍혀 있었거든요. 게다가 결제 라인이 너무 빠르게 바뀌어 있었어요. 박성재는 펜을 탁 내려놓고 물었습니다. 이건 어제까지 정상 진행이었죠. 갑자기 왜 보류로 바뀌었습니까? 실무자는 눈치를 보며 대답했어요. 재단 쪽에서 조건이 바뀌었습니다. 긴급 재심사 요청이 들어와서요. 박성재는 재단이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떠오르는 얼굴이 있었는데요. 고성희. 그리고 어젯밤 늦게 아버지 박진석에게서 왔던 짧은 문자. 성희가 요즘 예민하다. 괜한데 끼어들지 마. 박성재는 속이 확 서늘해졌습니다. 괜한 데가 아니라는 걸 박성재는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지은오. 그 이름 하나만 떠올려도 박성재는 숨이 미세하게 가빠졌어요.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려는 사람 특유의 그 어색한 긴장감이 올라왔습니다. 박성재는 회의실 문을 나서자마자 고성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지금 재단 쪽에서 은호 프로젝트 건드린 거 어머니죠? 고성희는 낮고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성재야, 너까지 왜 이래? 난 그냥 회사와 재단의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뿐이야. 박성재는 한 박자 늦게 더 낮게 말했습니다. 은호한테 손대지 마세요. 부탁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고성희가 잠깐 웃는 소리를 냈는데요. 그 웃음이 참으로 얇았어요. 경고? 너 지금 누구 편이니? 박성재는 더 이상 말을 이어가면 진짜 선을 넘을까봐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손이 떨렸고요. 박성재는 스스로도 놀랐어요. 나 지금 어머니에게 이렇게까지 말했네. 그런데 그날 저녁 박진석이 박성재를 집 서재로 불렀습니다.
박진석은 늘 호탕한 사람인데 그날은 유난히 목소리가 낮았어요. 성재야, 너 요즘 성희랑 부딪히는 거 나도 알아. 박성재는 딱딱하게 대답했는데요. 아버지, 은호 건은. 박진석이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알아. 근데 성희가 저렇게까지 나온 건 단순한 바람이나 욕심이 아니다. 박성재는 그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박진석은 창밖을 한참 보다가 아주 조용히 말했어요. 병원, 내일 같이 가자. 내가 보면 이해할 수도 있어. 박성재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고성희가 말하던 사람 생명이 달렸다는 그 말이 단지 감정 호소가 아니라는 거요. 그렇다고 해서 지은호를 희생시킬 수는 없는데 박성재는 그 사이에서 사람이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박영란은 작업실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요. 그림이 손에 잡힐 리가 없었죠. 박영란은 어젯밤 엄마 고성희가 방에 들어와 은호라는 이름을 중얼거리는 걸 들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엔 고성희가 서랍 깊숙이 숨겨둔 병원 서류 봉투를 본 순간 박영란은 뭔가 정말 큰 것을 감추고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박영란은 결국 이지환을 불렀습니다. 운전기사이자 보디가드인 이지환은 늘 말수가 적었지만 그래서 더 믿을만했어요. 이지환은 박영란의 눈빛을 보자마자 알았는데요. 이건 장난이 아니다. 박영란은 이지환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지환 씨, 엄마가 왜 이렇게까지 은호 언니한테 집착하는지 나 확인해야겠어. 이지환은 잠깐 망설였고요. 이지환은 원래 남의 집 비밀에 발을 들이는 걸 싫어했거든요. 과거에도 연인에게 배신당한 이후 남의 거짓말에 엮이는 순간이 제일 끔찍했으니까요. 그런데도 이지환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위험한 쪽은 막아드릴게요. 대신 확인은 조용히 하셔야 합니다. 이때 이지환의 머릿속엔 친형 이지혁이 떠올랐습니다. 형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까? 이지환은 마음이 복잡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복잡함이 이지환을 더 움직이게 했습니다. 한편 지은호가 가장 먼저 부딪힌 현실은 가족이었습니다.
지강호가 그 소식을 어디서 들었는지 집에 와서부터 큰 소리를 쳤거든요. 누나, 진짜로 간 안 준다고 했어? 미쳤어? 그 사람 재단 이사장이잖아. 우리 인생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냐? 지은호는 지강호를 바라보다가 웃음이 나올 뻔했는데요. 웃음이 아니라 울컥이었습니다. 지강호, 너 지금 사람 목숨보다 돈이 먼저야? 지강호는 말이 막혔다가 오히려 더 세게 나왔어요. 아니 누나, 현실을 말하는 거야. 엄마 식당도 그렇고 누나 일도 그렇고 우리가 가진 게 뭐가 있어? 그 사람 손 한번 휘두르면 끝이잖아. 지은호는 그 말이 너무 현실적이라 더 아팠습니다. 맞아요. 고성희는 손을 휘두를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때 정순이가 지강호의 뒤통수를 딱 한 번 치듯 말했어요. 그만해. 네 누나한테 그게 할 소리야? 지강호는 억울하다는 표정이었지만 정순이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정순이는 단순히 화가 난 게 아니라 두려워 보였어요. 지은호는 그 두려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은호는 정순이가 뭔가를 더 알고 있다는 걸 다시 확신했어요. 지은호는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엄마, 나한테 말 못한 것 또 있어? 정순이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무 대답도 못했어요. 그 침묵이 지은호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지은호는 마음속에서 다시 선을 그었어요. 누가 뭐래도 난 내가 당한 걸 잊지 않아. 지은호와 이지혁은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이지혁은 늘처럼 냉정해 보이지만 지은호가 컵을 잡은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보고 눈빛이 살짝 흔들렸어요. 이지혁은 서류 몇 장을 꺼냈습니다. 주민등록증 사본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 하지만 접근해온 경로, 건강검진 명목, 적합검사까지 이어진 정황은 우연으로 보기 어렵지. 지은호는 숨을 길게 내쉬었어요. 나 그럼 진짜로 계획된 거였던 거지? 이지혁은 대답을 너무 단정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지은호가 그 단정에 무너질까 봐요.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하나 더. 이지혁은 말을 멈췄다가 낮게 이어갔습니다.
박성재가 움직이고 있어. 지은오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성재 오빠가 왜? 이지혁은 그 순간 어쩐지 씁쓸했어요. 박성재가 지은오를 좋아한다는 걸 이지혁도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은오가 아직 그 마음을 정확히 모른다는 것도요. 이지혁은 최대한 감정을 숨기고 말했어요. 내 편이든 내 반대편이든 그 사람은 지금 가정 문제와 회사 문제 둘 다 얽혀 있어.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성재는 이 사건의 중심으로 들어올 거야. 지은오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은오의 머릿속엔 박성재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다정하게 챙겨주던 말투, 그리고 가끔 보이던 깊은 피로. 그 사람도 힘든 싸움 중이었나. 그때 이지혁이 덧붙였어요. 그리고 고성희는 지금 너랑 싸우는 게 아니야. 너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 너를 길들이려는 쪽에 가까워. 지은오의 속이 확 차가워졌습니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이지혁은 지은오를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 너도 증거를 만들어. 감정으로 싸우면 너만 다쳐. 그 말이 지은오에게는 칼처럼 느껴졌지만 동시에 구조대의 손길 같기도 했습니다. 지은오는 울컥 올라오는 걸 목구멍에서 눌렀어요. 오빠, 나 진짜 무서워. 이지혁은 단호하게 대답했는데요. 무서워도 돼. 근데 혼자 있지 마. 며칠 뒤 병원에서 심리적 클라이맥스가 터집니다. 박진석이 박성재를 데리고 간 곳은 브이아이피 병동이었는데요. 그 병실 앞에서 박성재는 발이 굳어버렸습니다. 병실 안 침대에 누워있는 남자는 박성재가 처음 보는 얼굴이었거든요. 창백하고 숨이 거칠고 링거줄이 여러 개 연결돼 있었어요. 박진석이 낮게 말했습니다. 저 아이 한우진이다. 박성재는 멍해졌습니다. 누구요? 박진석은 말끝이 잠깐 떨렸습니다. 성희가 세상에 숨겨둔 아들이야. 박성재의 뒷목이 서늘해졌어요. 고성희는 딸 박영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숨겨둔 아들이 있다니요. 박성재는 순간 본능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은호의 간이? 박진석은 더 잔인한 말까지 던지진 않았지만 박성재는 눈치로 다 느꼈습니다.
고성희가 지은오에게 집착한 이유, 왜 사람 생명이 달렸다고 했는지, 그리고 왜 지금처럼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몰아붙이는지. 박성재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박성재는 한우진이라는 남자를 불쌍하게 여기면서도 동시에 분노가 치밀었어요. 숨겨둔 자식을 살리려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계획했다고? 그 순간 병실 문이 열리면서 고성희가 들어왔습니다. 고성희는 박성재를 보자마자 표정이 굳었어요. 성재야, 너 여기 왜 왔어? 박성재는 입을 열었다가 닫았습니다. 말하면 터질 것 같았거든요. 고성희는 박성재에게 다가와 낮게 속삭였어요. 너 은호 편 들지 마. 너까지 흔들리면 우진이 죽어. 박성재는 그 말이 협박이란 걸 알면서도 심장이 무너졌습니다. 죽어라는 단어가 너무 무거웠거든요. 그때 병실 안에서 한우진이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박성재를 보며 아주 약하게 말했어요. 그 사람이 지은오 씨 맞죠? 박성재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한우진이 지은오 이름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로 우연이 아니었다는 지은호의 말이 병실에서 확인돼버린 순간이었죠. 지은오 쪽에서도 균열이 터집니다. 지은호는 어느 날 밤 정순이의 식당에서 혼자 설거지를 돕다가 오래된 상자 하나를 발견합니다. 정순이가 그건 건드리지 말라고 늘 말하던 상자였고요. 지은호는 망설였지만 손이 먼저 움직였어요. 왜냐면 자기 인생이 걸린 문제니까요. 상자 안에는 낡은 서류 몇 장과 누렇게 바랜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정순이 옆에 지금의 박진석과 닮은 남자가 서 있었어요. 지은호는 목이 바짝 말랐습니다. 이게 왜 우리 집에? 그때 뒤에서 정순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은호야, 그거 봤니? 정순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릴 것 같은 얼굴이었어요. 지은호는 정순이를 바라보고 사진을 다시 보고 또 정순이를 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어요. 엄마, 이거 박진석 회장님이잖아. 정순이는 고개를 떨궜고요. 그 침묵이 사실상의 인정이었습니다. 지은호의 머릿속에서 퍼즐이 미친 듯이 맞물렸습니다. 고성희, 박진석, 재단, 접근, 적합검사, 그리고 정순이의 흔들리는 눈빛. 지은호는 숨이 가빠졌어요. 엄마, 나 그럼 누구 딸이야? 정순이는 입을 열려고 했지만 끝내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지은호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박성재였어요. 지은오는 받지 않으려다가 결국 받았는데요. 박성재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낮고 거칠었습니다. 은호야, 나 지금 너한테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어. 지은오는 차갑게 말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어요. 확인? 나 지금 정신없어. 박성재는 숨을 한번 고르고 뼈처럼 단단한 말로 던졌습니다. 고성희한테 숨겨진 아들이 있어. 그리고 그 아들이 너 이름을 알고 있어. 지은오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알고 있었다는 의심이 확신이 되는 순간은 늘 사람을 무너뜨리거든요. 지은오는 겨우 한마디를 뱉었어요. 그럼 나를 처음부터 표적으로 삼았다는 거네. 박성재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응. 그리고 나도 이제 더는 모르는 척 못해. 여기서부터는 인물들의 내면이 서로 찢기기 시작합니다. 박영란은 엄마 고성희가 숨겨둔 병원 기록의 일부를 우연히 찍어두게 됩니다. 박영란은 그 종이 위에서 공여자 후보 코드 옆에 적힌 글자를 보고 손에서 핸드폰이 떨어질 뻔했는데요. 그 코드 옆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후보일 지은오 과거 기록 대조 완료. 박영란은 눈물이 날 뻔했어요. 엄마가 그때는 몰랐다고 말했는데 대조 완료라니요. 박영란은 처음으로 엄마를 엄마가 아니라 전략가로 보게 됐습니다. 박영란은 이지환에게 말했어요. 이지환 씨 엄마가 진짜로 사람 인생을 서류로 관리했어. 이지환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는데요. 이지환은 그 순간 형 이지혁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한다고 결심합니다. 단 박영라가 다치지 않는 선에서요. 이수빈도 냄새를 맡습니다. 부자와 결혼을 꿈꾸던 이수빈은 박진석 집안에서 큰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슬쩍 박성재 주변을 맴돌기 시작해요. 이수빈은 계산이 빠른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이수빈은 곧 깨닫습니다. 이 판은 돈만으로 안 되는 판이라는 걸요. 누군가는 살아야 하고 누군가는 무너져야 하는 판이었습니다. 조옥래와 김장수는 집안 어른답게 상황을 감지합니다. 조옥래는 이상철에게 말해요. 상철아, 저쪽 집안 피비린내 나더라. 우리 지혁이랑 은호까지 휘말리면 안 된다.
이상철은 고지식하게 답했지만 눈이 불안했어요. 그래도 사람이 죽는다는데 우리가 모른 척할 수 있나? 김다정은 옆에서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당신, 돕는 건 돕는 건데 우리 애들 마음이 먼저예요. 지은오는 지금 인생이 뒤집혔잖아요. 이지혁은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의 말 사이에서 더 무거워집니다. 이지혁은 지은오를 돕고 싶지만 동시에 자신이 개입할수록 지은오에게 또 다른 부담이 될까봐 두려워요. 이지혁은 비혼주의자라서 감정을 잘 숨기는 편인데 이번만큼은 숨긴다고 해결이 안 되는 문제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심리적 폭탄이 터집니다. 고성희는 마지막 카드로 지은오 앞에 유전자 검사 결과를 들고 나타납니다. 고성희는 일부러 사람 없는 조용한 곳을 택했는데요. 그게 더 잔인하다는 걸 고성희도 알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종이를 내밀며 말했어요. 은호야, 이거 봐. 너 나랑. 지은호는 종이를 보지도 않고 대답합니다. 그만해요. 엄마 타령하지 마요. 고성희는 눈이 붉어졌지만 목소리는 이상하게 선명했어요. 난 내가 내 딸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어. 지은호는 그제야 종이를 받아들었고요. 그리고 종이에 적힌 항목들을 읽는 순간 지은호의 얼굴에서 피가 싹 가셨습니다. 그런데 더 끔찍한 건 그 검사 결과가 단순 모녀관계 하나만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은호는 한 줄을 더 읽고 눈을 떨었어요. 이게 무슨... 고성희는 그 틈을 파고들었습니다. 은호야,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세상은 더 복잡해. 지은호는 숨이 가빠졌고요. 그때 지은호의 머릿속에는 아까 정순이 상자에서 봤던 사진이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박진석, 정순이, 그리고 나 누구딸이야? 지은호는 고성희를 똑바로 봤습니다. 당신 나한테 뭘 숨겼어? 고성희는 한 박자 늦게 대답했어요. 숨긴 게 아니라 지키려던 거야. 지은호는 그 말을 듣고 웃음이 아니라 경멸이 나왔습니다. 지키긴 뭘 지켜요? 당신은 사람을 필요한 순간까지 보관해 놓는 사람이에요. 고성희가 입술을 떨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우진이는 살려야 해. 지은호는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젓습니다. 그럼 당신이 당신 인생으로 살려요. 내 인생으로 말고. 지은호는 그 자리에서 돌아섰는데요. 돌아서자마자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나 지금 진짜로 혼자가 되는 거야?
그 생각이 목을 졸랐어요. 그 순간 누군가 지은호의 팔을 잡았습니다. 박성재였어요. 박성재는 떨리는 지은호를 보며 처음으로 감정을 숨기지 않고 말했는데요. 은호야, 너 혼자 아니야. 적어도 나는. 지은호는 그 말이 고맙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어요. 기대면 더 크게 무너질까 봐요. 지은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성재 오빠, 나 지금 누구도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박성재는 잠깐 눈을 감았다가 아주 조용히 대답했어요. 맞아. 그래서 내가 증거를 가져왔어. 믿으라고 강요하지 않을게. 그냥 내가 선택할 수 있게. 박성재가 내민 봉투 안에는 병원 기록 일부, 재단 결제 라인의 변경 내역, 그리고 공여자 후보 대조 흔적이 들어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떨리는 손으로 그걸 내밀었고요. 그 순간 박성재의 마음엔 또 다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걸 내밀면 어머니와 아버지를 정면으로 적으로 돌리는 거야. 그래도 박성재는 멈추지 않았어요. 지은호가 무너지는 걸 더는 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때 박성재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발신자는 박진석이었고요. 박성재는 받지 않으려 했지만 화면에 뜬 한 줄 때문에 손이 굳었습니다. 문자 내용은 짧았는데요. 지은호 관련 서류, 내가 들고 있지? 지금 당장 와. 안 그러면 정순이부터 무너진다. 박성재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정순이 이름이 왜 거기서 나오는지 박성재는 이해가 안 되면서도 이상하게도 맞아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어버렸거든요. 지은호 역시 문자 내용을 보고 입술이 하얗게 말라갔습니다. 지은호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엄마, 엄마가 왜 여기에 엮여 있어? 그리고 지은호는 그 자리에서 결심합니다. 고성희에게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박진석과 고성희가 숨겨온 시작점으로 직접 들어가겠다고요. 지은호는 박성재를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 나 박진석 회장님 만나러 갈 거야. 지금. 박성재가 급하게 말합니다. 은호야, 그건 위험해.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어요. 위험한 건 이미 시작됐어. 난 이제 내가 모르는 채로 살기 싫어. 그때 멀찍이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사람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지혁이었어요. 이지혁은 지은호가 박진석을 만나러 간다는 말을 듣고 손가락을 꽉 쥐었는데요. 이지혁은 알았습니다. 그 문을 열면 지은호는 돌아오기 어려운 싸움으로 들어간다는 거요. 이지혁은 속으로 한 번 더 되뇌었습니다.
지은오, 너 이번엔 진짜 끝까지 가려는구나. 그리고 바로 다음 회의 마지막 가장 큰 여지를 남기는 장면은 이렇게 끝납니다. 박진석의 서재 문이 열리고 지은오가 들어서는데요. 박진석은 책상 위에 낡은 일기장 하나를 올려둔 채 지은오를 보며 한마디를 합니다. 지은오 씨, 당신이 알고 싶은 진짜 시작은 고성희가 아니라 나야. 지은오의 눈이 커지고 박성재의 얼굴이 굳고 고성희는 문 밖에서 그 말을 듣고 숨을 들이켜는데요. 그리고 박진석이 일기장 첫 장을 넘기려는 순간 누군가 서재 창문 밖에서 찰칵하고 사진을 찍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사진 한 장이 다음 전개의 폭탄이 될지 지은오를 구할 실마리가 될지 아무도 아직 확신하지 못한 채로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회에 더욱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